네.
이런 것들도 좀 많이 좀 해보는 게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일단 기출과 이론을 좀 더 완성하는 게 좋을까요?
저는 기출만 진짜 그것만 확실히 보더라도, 그것만 확실히 하더라도 저는 합격하는데 어, 직렬 따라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정말 무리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아.
내 인생에 남은 소망이 또 있다면 실버 버튼을 받는 구독 부탁드려요.
좋아요. 제발.
그 십일월 달, 십이월 달이 아까 지금 제가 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좀 독특한 시기예요.
네.
공부가 좀 이렇게 좀 몰리기도 하고 좀 밀리는 그 시기이기도 하고 또 이 시기를 좀 이렇게 극복을 해 나가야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요 시기인데 십일월 달, 십이월 달 그 시기에 대한 어떤 공부법 이런 것들을 좀 간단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네. 네.
기출일 수도 있고 또 심화할 수 있습니다.
네.
먼저 한번 간단하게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십일월, 특히 십이월, 뭐 넓게 보면 일월까지 이 시기에 과목별 기출을 정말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아, 물론 이론을 지금 시작할 수도 있긴 하지만 그런 분들은 좀 빠듯하겠죠.
음.
근데 기출을 지금 아마 대부분 하고 계실 거예요. 지금 이게 기출 문제들을 다 잡아놔야지 막판 가면 특히 삼, 사월 되면 이게 회독이란 걸 하셔야 됩니다.
음.
그때 본인이 모르는 게 어딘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고, 또 회독할 때 이게 속도가 굉장히 빨라져요. 시험 직전에는 정말 많은 것들을 순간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 기출을 많이 해두셔야지 그때 그 회독하는 속도가 줄어듭니다. 네, 그래서 정말 중요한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음. 음. 그러면 이 시기에 좀 기출을 좀 탄탄하게 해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고, 심화 문제풀이 같은 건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예를 들어서 모르겠어요. 뭐 행정법이나 이런 과목들 또는 무슨 뭐 한국사나 이런 과목들 다양한 문제들을 좀 풀어볼 시기가 되긴 됐잖아요.
네. 네.
이런 것들도 좀 많이 좀 해보는 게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일단 기출과 이론을 좀 더 완성하는 게 좋을까요?
밥만 먹다 가끔 라면도 먹듯이 심화 문제를 풀어보는 것도 좋지만, 저는 기출만 진짜 그것만 확실히 보더라도, 사실 기출도 다 확실히 보는 사람이 정말 많지 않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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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만 확실히 하더라도 저는 합격하는데 어, 직렬 따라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정말 무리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아, 어떻게 보면 제한되어져 있는 공부 시간 동안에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 일단 뭔가 하나 뼈대를 잡고 가야 되는데, 그걸 우영님 같은 경우는 일단 그걸 기출로 잡, 잡으시고 가셨던 거다.
네. 네. 아, 네, 그렇죠.
이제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대략 기출을 한 십일월, 십이월까지 일단은 몇 회독 정도 해야 된다고 보고, 삼월, 사월 달에 이제 기출 계속 회독을 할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그 삼월, 사월까지는 총 몇 회독 정도를 해야 된다고 보시고 계시나요?
이건 암기 과목에 좀 해당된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시험 직전 한 달 안에 적어도 한 삼 회독 이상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러면 삼월 달이 됐어요.
네.
삼월 달이 돼서 사월 달이 됐으면 전체 그 기출 문제를 몇 회독 정도는 해야 된다고 보시나요?
아, 이게 물론 풀 기출 문제를 볼 수는 없지만 나중에 선생님들이 얇은 책 같은 걸 많이 내시거든요.
아, 요약집을.
네, 요약집을 많이 보신다든가, 아니면 기출 중에서도 이게 본인이 기출 문제가 풀이가 다 돼 있다면은 뭐 틀린 문제라든가 아니면 중요한 문제 이런 거를 그때 가면 표시가 다 돼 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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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안 돼 있으면은 안 됩니다. <laughs> 네, 돼 있을 거예요.
<laughs> 그러면 중요한 부분들을 많이 좀 표시를 해놓고 또 요약집을 해놓고 해서 이건 어떻게 보면은 횟수에 제한을 두지 않고 무한 반복해서 하는 것이 여러모로 이제 도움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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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네, 그래서 마지막엔 정말 중요한 것들만 보셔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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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마지막에 그러면 그 자기만의 어떤 요약 노트 같은 거랄까? 좀 단권화되는 교재를 하나 만드셨나요?
어, 저는 사실 제가 필기를 정말 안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단권화를 하진 않았어요.
음. 어.
그래서 노트 같은 것도 따로 없고 대신 태정쌤도 물론 훌륭한 교재를 내주셨고 각 과목, <laughs> 각 과목별로 어, 선생님들께서 내주신 훌륭한 교재들이 있습니다.
음. 네.
저는 그거를 많이 봤습니다.
음. 음, 이게 일단은 선생님들이 만들었던 요약서 위주로 해서 가-, 따라갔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아까 그 처음에 말씀하셨던 그 강의에 약간 의존하는 어떤 스타일이었다라고 또 말씀, 말씀하셨던 것이 그대로 좀 지금 이어지는 것 같은데, 따로 내가 뭘 특별히 노력하는 것보다는 선생님들이 하라는 대로만 줄 잘 따라가면서 커리를 완수하는 방향으로 갔다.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좀 이해하면 될까요?
네. 저뿐만 아니라 다른 학생분들도 마찬가지일 텐데 선생님들께서 만드시는 교- 이상의 교재를 만들기가 힘들어요.
음.
물론 아, 모르는 것만 다 모아두는 그런 걸 정리해두면 좋지만 저는 그럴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선생님들께서 만들어주신 거를 활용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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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말 참 멋있는 얘기네요.
<laughs>
선생님들보다 나을 수는 없다. 각 과목별로.
네.
아, 좋습니다.
내 인생에 남은 소망이 또 있다면 실버 버튼을 받는 구독 부탁드려요.
좋아요. 제발.